화성특례시는 화성에프씨의 시즌권 판매를 개시한다고 전했습니다. 시는 이천이십오 화성에프씨 시즌권은 이십 일부터 인터파크 티켓을 통해 온라인 판매를 시작하며 오프라인 판매는 이월 십삼 일부터 진행된다고 밝혔습니다. 이와 관련 이천이십오 년 화성에프씨 시즌권은 카드형과 티켓북형 두 가지 형태로 판매됩니다. 카드형 시즌권은 W석과 E석 이 구역으로 구성되며 티켓북형은 십 매로 구성된 예매권북 형태로 제공됩니다. 카드형 시즌권 구매자는 K리그 이와 코리아컵을 포함해 화성에프씨가 주최하는 홈 이십 경기를 관람할 수 있습니다. 특히 카드형 시즌권은 카드와 랜야드로 구성된 패키지 박스와 함께 프로리그 진출을 기념하는 스페셜 기념품 이 종, 온라인 예매 수수료 면제 등의 혜택을 제공합니다. 또한 카드형과 티켓북형 구매자 모두 구단 엠디 상품 십 퍼센트 할인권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. 한편 이천이십오 화성에프씨 시즌권은 오프라인의 경우 이월 십삼 일부터 판매를 시작하며 화성에프씨 사무국에 전화 문의 후 방문 구매할 수 있습니다.